고백이 아니라 우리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서 드릴 수 있는 고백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우리 모든 사람들은 다수에 속해 있을 때, 대중에 속해 있을 때 그것이 특별한 은혜로 다가오지가 않아요. 하나님 앞에 깊은 은혜는 하나님 앞에 단독자로 설 수 있는 그 자리에서 내가 어떤 고백을 할 수 있는가라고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이 사도 바울의 이 고백처럼 내가 죄인 중에 괴수입니다 라고 하는 이 고백이 여러분의 고백이 될 수가 있습니까? 아마 우리 머릿속에 이런 고백이 쉽게 잘 되지 않은 게 보통 사람들의 말, 어, 보통 사람들의 심정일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도 바울은 우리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하나님 앞에서 경건한 삶, 헌신된 삶, 어떤 의미에서 가장 열정이라고 얘기하면 어느 누구도 타의 추종을 불허할 만큼의 그런 열정적인 하나님 앞에 삶을 살아갔던 이 사도 바울이 고백하는 내용이 나는 죄인 중에 괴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참 놀라운 것은요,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 자신이 우리 자신에 대해서 어떻게 고백하느냐에 따라서 이 하나님의 은혜 정도가 달라집니다. 오늘 이 사도 바울이 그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감격하고 감사할 수밖에 없는 그 이유는 그는 자기 자신이 죄인으로만, 그냥 큰 대다수의 한 사람으로만 그가 인쳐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는 죄인 중에 괴수라고, 죄인 중에 가장 큰 죄인이라고 자기 스스로를 얘기하면서 하나님의 그 은혜를 고백하는 것, 이것이 바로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는 놀라운 비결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인생에 있어서 때로는 실수와 실패와 하나님 앞에서 쓰러짐의 부족한 부분들은 바로 그것이 하나님 앞에 놀라운 은혜를 받을 수 있는 귀한 통로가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 안에 과거에 있어서의 잘못된 부분, 때로는 하나님 앞에서 부족한 부분, 부끄러운 부분, 사실 하나님은 그 일들을 통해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은혜 자리에 더 서도록 만들어 주십니다. 우리가 사람들 앞에서는 완벽한 모습, 사람들 앞에서는 괜찮은 모습, 그럴 때 우리가 관계가 좋아지잖아요. 그러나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는 좀 달라요. 하나님 앞에서 우리 자신이 완벽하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 자신이 깨끗하고 이런 모습 안에서 서는 것보다 오늘 이 사도 바울이 고백하는 것처럼 나는 죄인 중에 괴수입니다 라고 하는 이런 놀라운 믿음의 고백이 이 사도 바울로 하여금 그가 정말 하나님의 귀한 은혜를 받는 사람으로 설 수 있는 그런 핵심적인 비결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그 이유를 사도 바울은 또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디모데전서 일 장 십육 절 말씀인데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를 읽어봅시다. 시작.
그러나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후에 주를 믿어 영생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오늘 이 말을 쉽게 풀이하면 이렇습니다.
나 같은 사람도 하나님께서 인쳐주셨습니다. 나 같은 사람도 하나님이 불러주셨습니다. 나 같은 사람도 하나님이 놀라운 사역을 맡기셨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참 놀라운 것이 무엇이냐면 일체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사랑의 방법 가운데 하나가 무엇이냐면 오래 참으심이에요. 오래 참으심입니다. 우리 여기 앉아 계신 분들, 여러분들을 참으시는 거 잘 아시죠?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참 이게 참는 훈련, 이게 참 인생 가운데서 훈련 가운데 하나인데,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보여주시는 이 사랑의 귀한 훈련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오래 참으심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오래 참지 않으시면 사실 어느 누구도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우리가 마음처럼, 인간의 마음처럼 왔다 갔다 해버린다 하면 사실 이 구원의 문제는 결대로 완성될 수가 없는 그런 아이러니한 문제에 빠져버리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지금 이 사도 바울은 나의 고백하기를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참으심을 보이셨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참 이 사도 바울의 그 깊은 심정을 우리가 이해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오래 참으시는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 정말 깊게 생각해 봅니다. 오늘 우리 삶 가운데 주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오래 참으시는 부분이 어떤 부분이 있습니까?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서 정말 내가 이 부분에 대해서 정말 하나님께서 오래 참으시는구나, 하나님께서 이 부분에서 긍휼히 여기시는구나, 하나님께서 나에게 정말 놀라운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구나. 사실 우리의 모든 하나님의 은혜는 그럼에도 불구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무엇 때문에, 잘하기 때문에 우리가 받은 것보다 하나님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주시는 놀라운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길이 참으시고 우리에게 사랑을 베풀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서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이 얘기하기를 내가 어떤 의미에서는 주님께서 가장 오래 참으신 그런 하나의 대표적인 케이스로서 나 같은 사람도 하나님께서 은혜 가운데 불러주셨는데 바로 이러한 사도 바울의 모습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놀라운 구원의 모델을 제시하기 위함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태신자를 지금 작정하고 아마 여러분들 중에 계속 기도하고 초청하고 하신 분들이 있을 겁니다. 우리 저번에 송솔나무 때 보니까 어떤 분들은 이게 초청해서 오신 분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초청해도 참석하기 쉽지 않은 분들도 있는데, 오늘 이 사도 바울의 이 고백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 기억할 것은 하나님은 한 영혼에 대해서 결코 포기하는 법이 없으시다라고 하는 거예요. 때로는 사람은 포기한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절대로 포기하지 않으신다라는 거예요. 오늘 지금 이 사도 바울의 모습이 바로 그것을 가장 대표적으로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간관계 속에서 관계에 있어서 가장 큰 어려움 가운데 하나는 사람에 대해서 포기하는 것입니다. 사람에 대해서 바뀌는 부분에 대해서 마음을 접어버리는 거예요. 저 사람은 안 돼. 그렇게 될 때 우리 마음속에 기도와 이런 것들이 전혀 사라지기 때문에 어떤 부분에 있어서 그냥 우리 마음에 어떤 동경이나 어떤 그런 것들이 사라질 수밖에 없는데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 보여주시는 것은 우리를 향해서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고 일만의 것이라도 있으면 그것을 붙들고 우리에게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 오늘 이것이 바로 사도 바울에게 통해서 드러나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것을 바라볼 때 하나님께서 우리 자신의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주변의 다른 사람들을 향하여 바라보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 마음들을 우리가 다시 한번 마음속에 새기고 그 하나님의 은혜 사랑에 다시 한번 힘있게 도전해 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참 놀라운 것은요, 하나님은 우리를 오래 참으시고 기다려주시고 또한 우리의 삶의 변화를 통해서 하나님 살아계심을 보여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제가 예전부터 참 어떤 의미에서 아이러니하기도 하고 참 이게 마음이 부담스러운 것이 무엇이냐면, 이 사람이 나이가 들고 점점 가면 사람이 바뀌지 않는다. 사람이 바뀌지 않는다. 근데 저는 이 복음의 놀라운 것은 무엇이냐면 사람은 바뀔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람은 바뀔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서게 될 때 우리 스스로가 바뀔 수 없다라고 생각하는 순간 거기서부터는 하나님의 은혜가 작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이 사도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귀한 진리는 무엇이냐면, 이 사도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그 변화의 그 상징적인 사건은 누구나 변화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믿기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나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 제목 가운데 우리 자녀를 위해서 기도할 때, 우리 뭐 주변에 배우자를 위해서 기도할 때, 또한 동시에 우리 주변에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이런 은혜 마음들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사도 바울도 변화시켰던 하나님, 이 사도 바울이 도저히 하나님 앞에 쓰임받을 수 없는 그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놀랍게 쓰임을 받았던 이 사도 바울의 케이스를 보면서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구원의 반열에 들어서 하나님의 손에만 붙들림만 되면 사람이 상상할 수 없는, 생각할 수 없는 그런 은혜 복음의 자리에 설 수 있다라고 하는 이 믿음의 확신, 오늘 우리 자신이 주님께서 불러주신 그 구원의 확신, 이것이 우리로 하여금 다시 우리 현재 삶 가운데서 다시 함께 힘있게 전진해 나갈 수 있는 귀한 삶의 원동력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저는 바라기는 오늘 수요일 저녁에 나오신 여러분 한 분 한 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이런 은혜 마음들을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를 향하신 그 주님의 포기하지 않으시는 마음, 우리를 향해서 끝까지 기다리시는 마음, 그 하나님의 은혜 마음들이 우리 안에도 함께 채워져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변화시켜 주신 우리 삶의 모습과 우리의 생각과 삶의 양식을 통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데 쓰임받을 수 있는 우리 모든 복된 인생들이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함께 같이 우리 찬양하십시다. 우리 찬송가 삼백십 장 우리 찬양하십시다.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맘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마음 감동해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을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주 언제 강림하실지 혹 밤에 혹 낮에 또 주님 만날 그곳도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우리 시간 함께 같이 우리 기도합시다. 오늘 사도 바울은 내가 죄인 중에 괴수입니다 라는 그런 고백을 합니다. 자신의 그 과거의 그 모습을 그는 잊지 않고 마음속에 새기고 있습니다. 자격 없음에 자기 힘으로 할 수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를 능하게 하셔서 그에게 직분을 맡기신 것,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으로서 그의 삶을 인도하여 주신 것에 사도 바울은 감사하고 있습니다. 또한 자신의 삶을 통해 역사하셨던 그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는 모든 후대의 사람들에게 믿음의 지표로서 본이 되는 모습으로 모델이 되는 그 하나님의 섭리를 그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가 함께 같이 기도하기를 원하는 것은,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어떠한 자세로 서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의 존재에 대해서 정의는 어떠합니까? 오늘 하나님께 그 깊은 은혜와 크신 사랑이 우리 마음속에 깊게 새겨지기 원해서는 우리 자신의 존재의 본질에 대해 주님 앞에 겸허한 고백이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오래 참으심으로 사랑하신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경험하는 데 있습니다. 우리가 이 시간 함께 같이 기도하기를 원하는 것은, 하나님, 저에게 주께서 베풀으신 그 은혜가 그저 당연한 것임을, 그리고 일상적인 것임으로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의 존재의 본질의 모습을 다시 한번 직시하며 우리에게 베풀으신 모든 것 하나하나가 하나님 앞에 은혜로 감사함으로 고백할 수 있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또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귀한 삶의 모델을 본이 되게 하여 주시고, 또 우리가 주변의 사람들을 향하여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그 관용과 오래 참으심과 기다림의 마음들을 오늘 우리에게도 허락하여 주셔서 그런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믿음을 더해 주시길 소망하는 마음으로 이 시간 주님 앞에 함께 기도함으로 나가겠습니다. 기도하십시다. 한 번씩.
주님, 내가 여기 온 은혜와 감사합니다. 제가 이 자리에 나오게 된 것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주은의 교회에서 사역할 수 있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주님, 이 자리로 불러주심에 감사합니다.
사랑의 주님, 사도 바울은 하나님 앞에 감사의 이유가 자신은 죄인 중에 괴수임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그를 불러주셔서 주님의 일을 맡기시고 그를 통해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섭리의 역사를 드러내는 데 쓰임받았던 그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고 그것으로 인해서 늘 그의 깊은 심령 가운데 감사의 고백이 넘쳤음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한 분 한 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은혜의 마음들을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 자신의 본질의 모습과 우리 자신의 삶의 하나님 앞에서의 그 처음의 모습이 정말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받을 만한 자격과 조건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지금까지 저희를 기다려주시고 사랑 가운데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께서 필요한 것들로 채워주시고 뿐만 아니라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주셔서 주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심에 늘 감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우리 심령 깊은 곳에서부터 이런 감사의 고백이 울려나갈 때 매 순간 매 순간마다 우리 자신의 존재를 늘 기억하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작은 것 하나에서부터 큰 것까지 모든 것을 감사함으로 고백하며 살아가는 우리 복된 삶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의 삶의 모습을 통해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을 보여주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모습이 날마다 하나님께서 베풀어주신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점점 더 하나님을 기뻐하시는 삶의 모습으로 변화되는 믿음의 결단도 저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러한 삶의 모습을 통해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구원의 은혜의 통로가 될 수 있는 귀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그런 삶의 자리잡이를 통해 우리를 통해 거룩한 아름다운 구원의 열매가 맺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지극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충만하신 역사가 우리 삶의 모든 자리자리에 늘 하나님 앞에 감사의 고백과 우리 자신의 본질적인 존재의 모습에도 우리를 사랑하셔서 끝까지 주님의 섭리의 은혜 가운데 우리를 견지하며 인도하셨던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의 고백이 넘치기를 소망하며 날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서 아름다운 구원의 통로가 되기를 소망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한 분 한 분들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리옵나이다. 아멘.